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으로 총 12층짜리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번에 서해선 원종역이 개통을 했습니다. 소사 대곡선 대곡까지 들어가는 원종역이 개통을 함으로써, 자, 원종역 걸어가시면은 5분, 예, 역세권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기다 마진 포기했습니다. 가격 포기, 예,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는 역세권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주차장부터 틀립니다. 다릅니다. 예, 틀린 게 아니고 주차장부터 다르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1층에는 그렇게 많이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기차 충전기도 준비가 돼 있고요. 1층에는 보편적으로 장애인 차량들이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지하 3층입니다. 기계식 주차 단 한 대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램프식으로 지하 3층까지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양방향, 한 방향이 아닌 양방향으로 밑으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램프식으로 지하 3층까지 주차장이 뚫려 있습니다. 주차는 정말 편하게 하실 걸로 예상이 되니까요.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타입별로 한번 제가 하루에 한 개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포룸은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이쪽 6호 타입 포룸이 있고요. 5호 타입 포룸이 있습니다. 6호 타입 같은 경우는 남향, 그리고 5호 타입 같은 경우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향 타입인 5호 타입 포룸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 생각보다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장이 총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넉넉하게 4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실 생각보다 넓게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네요.
자, 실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강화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넓은 거실, 뒤쪽으로 주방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일체형 같으면서 살짝 분리형 같은 느낌을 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주방 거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 없습니다. 단 한 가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에어컨이 별도로, 당연히 거실에 시공이 안 돼 있으면요, 방에도 에어컨은 시공이 따로 돼 있지는 않습니다. 자, 저희가 오픈 기념으로 해서 에어컨 다 넣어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에어컨 시공비 저희가 지원해 드릴 테니까요. 에어컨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뭐 스탠드 에어컨, 뭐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 뭐 편하게 저희가 방마다 풀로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픈 이벤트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에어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거실은 서양입니다. <clears throat> 자, 서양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앞쪽은 뭐 뻥뻥 뚫려 있고, 뭐 여기도 이제 건물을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그래서 편하게 이쪽은 다 이제 새로 건물을 올릴 집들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뻥뻥 뚫려 있긴 하지만 아마 건물들이 계속 올라오긴 할 거예요. 근데 앞을 막냐 안 막냐가 가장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UFO 모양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곳곳에 이렇게 UFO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 UFO가 뭐냐? 이게 전열교환기, 공기순환 장치라고 합니다. 창문을 닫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가 이제 아트홀로 꾸며져 있고요. 이게 벽지 같거든요. 네, 벽지 같아요. 굉장히 조금 독특한, 저도 처음 보는 벽지로 아트홀이 꾸며져 있고요. 반대쪽으로, 네, 소파 자리가 한 3, 4인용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거실폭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4m나 넘는 거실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거실 사이즈 넉넉하게 생활하시기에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준비가 될 겁니다. 사이즈 4m나 되는 거실폭 넉넉하게, 예, 소파도 뭐 4, 5인용 무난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주방과 <clears throat> 거실이 일체형 같으면서도, 네, 살짝 분리형 같은 느낌을 줍니다. 자, 상부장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을 편하게 쓰시라고 한 칸 낮췄습니다. 예, 한 칸 낮춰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넉넉하게 식탁을 별도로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아쉬운 게 키 큰 장이 없네요. 예, 보시면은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을 올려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키 큰 장이 따로 준비가 돼 있진 않고요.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아니면은 여기 벽체에다가 키 큰 장 하나 이쁘게 맞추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편하게 전자레인지 밥솥을 이쁘게 꾸며 놓으실 수 있지 않을까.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같으면서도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은 총 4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없는 대신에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입구 옆쪽으로 세탁실이 별도로 빠지니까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편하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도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방으로, 방에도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있지만 굳이 세탁실 방으로 쓰지 않고 별도로 밖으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방은 안쪽에 준비가 됩니다. 이쪽으로 방이 3개, 그리고 뒤쪽으로 방이 1개. 자, 안방도 당연히 에어컨 없습니다. 안방도 당연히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에어컨 저희가 시공비 다 드릴 테니까요. 에어컨 편하게 시공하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에어컨 편하게 방 4개에다가 편하게 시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방은 그냥 조금 아쉽지만 그냥 통짜로 준비됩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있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안방 사이즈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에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도 3200에 3200, 11자가 안 됩니다. 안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예, 정말 어느 큰 집을 갔는데 중간방이 안방만 하다, 그런 안방 사이즈입니다. 예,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조금 아쉽기는 하죠. 네, 이런 식 구조로, 간단하게 대소변 보고 간단하게 씻을 정도로만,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쪽 공간 조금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공간 화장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화장대를 밖에서 쓰기엔 좀 아쉽긴 하죠. 여기다가 이쁘게 장 같은 거 하나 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은 안방 맞은편에 준비가 됩니다. 자, 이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넉넉해요. 자, 사이즈가 여기가 이제 아파트 대피소, 옆집을 화재시 벽을 부시고 들어갈 수 있게끔 대피소 준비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세탁기를 못 놓습니다. 예, 수도 배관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별도로 세탁기를 놓을 수는 없고 그냥 베란다 용도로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베란다가 있지만 네, 이 두 번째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보편적으로 베란다 있는 방들 방 작잖아요. 예, 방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3200에 2600입니다. 3200에 2600 사이즈면은 3종 가구 편하게 들어가니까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여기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안방, 중간방, 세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또한 에어컨 시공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방 사이즈는 넓게 잘 빠졌어요. 방 사이즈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침대 놓고요. 이쪽으로 붙박이 하시고 이쪽으로 컴퓨터 책상 같은 거 놓으시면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세 번째도 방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네요. 자, 3200에 3200에 2600이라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생각보다 다 넉넉하게 10자가 넘는 방으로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은 네, 입구 옆쪽으로 네 번째 방 혼자 독단적으로 빠집니다. 자, 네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베란다, 네 번째 방에도 베란다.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아파트 대피소처럼 여기도 또 벽을 부시고 들어갈 수 있게끔 대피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겠네요. 예, 철문으로 보일러실, 아마 실외기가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면 실외기를 밖으로 뺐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베란다 그래도 크지는 않지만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각보다 원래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지 않은데 베란다가 있지만 정말 자녀분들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여기 또한 사이즈 측정해보면은 자, 2800에 3000이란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3종 가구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총 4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은 네, 여기 작은 방, 마지막 네 번째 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세탁실 설명드렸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독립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파티션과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4개짜리 역세권 방 4개짜리 찾으시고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원종역 이번에 개통하면서 정말 역세권 아파트로 우뚝 서는 그런 현장이지 않을까. 방 4개짜리가 쉽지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예, 방 4개짜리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